4등분 해서 이렇게 4개가 됐죠. 팡 터져요. 팡 터져가지고 주위에 지금 이게 다 익어서 터졌죠. 이렇게 들어있어요. 좁쌀보다 작은 씨앗이. 안녕하세요, 몬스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칼라디움 구근 잘라서 번식하는 거를 많은 분들이 물어보셔서 좀 더 자세하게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으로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칼라디움은 기본적으로 구근 식물이기 때문에 구근을 잘라서 번식하는 게 가장 편하기도 하고 잘 자라기도 하고, 물론 seedling을 할 수는 있지만 집에서 seedling 하는 거는 사실 쉬운 일은 아니니까 보통 집에서는 구근 번식을 해서 개체수를 늘리면 되겠습니다. 흙을 다 털고 구근을 자세히 봐야 되니까 물로 씻어서 눈자리 같은 거를 보고 자르시는 게 좋아요. 자, 이 정도 털고 물로 한번 씻어 볼게요. 흙을 잘 물로 씻어서 구근이 잘 드러나게, 드러났죠? 감자 같이. 이 상태에서 자, 보시면 볼록 튀어나온 부위가 보이죠? 이게 다 눈자리고 여기서 이제 새로운 신엽들이 나오는 거야. 기존에 있던 잎을 살리고 싶으면 이 위쪽을 한번 잘라야 돼. 위를 뿌리를 줘가지고, 뿌리 없이 자르면 안 살아나니까 이 정도 해서 뿌리가 있이 자르면 요거는 이제 기존 그대로 구근을 잘라낸 다음에 이 원래 잎은 뿌리를 같이 줘가지고 다시 심으면 얘는 또 구근을 만들겠죠. 몬마토 이용해서, 저는 몬마토를 쓰니까 이렇게 다시 심고 이 개체는 다시 키우시면 됩니다. 이제 이거 구근은 이제 잘랐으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를 정말 많은 토막을 내서 키워도 사실 될 수 있어요. 이 구근도 다 눈자리가 있고 눈자리가 없는 곳에서 눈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잎을 틔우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러니까 굳이 추천은 하진 않아요. 그래서 눈자리가 있는 쪽으로 뿌리를 줘가면서 자르는 게 가장 또 빨리 나오고 잎도 좀 크게 나오니까. 근데 보통 여기서 아무런 눈자리가 보이지 않는다. 그럼 그냥 이렇게 4등분 해서요. 4등분. 이렇게 하나 십자가로 4등분 했죠. 4등분 해서 이렇게 4개가 됐죠. 요걸 이렇게 따로 심는 거예요. 그럼 개체가 4개, 아까 그것까지 5개 된 거죠. 근데 여기서 좀 더 나누고 싶다. 좀 더 나누고 싶으면 이제 눈자리를 봐야 돼. 여기 눈자리가 하나 보이죠? 눈자리 하나 있고, 다른 쪽은 눈자리가 크게 보이질 않네. 이럴 때는 그냥 하나를 채로 심으시면 되는 거고, 물론 이걸 반을 또 자르면 눈자리가 있는 부분은 금방 나오고 눈자리가 없는 부분도 눈자리를 만들어서 올라올 수는 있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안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또 나누지는 마세요. 여기는 지금 눈자리가 2개 있죠. 여기 한 개 볼록 한 개 하나 보이고 이 앞쪽에 하나 볼록 한 개 하나 보이죠. 하나, 둘. 이런 경우는 또 나눌 수 있어. 이런 경우는 또 나눠도 돼요. 여기 눈자리 앞에 하나 보여줄게요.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지금 2개가 보이죠? 그럼 요렇게 2등분을 또 해. 또 해서 심는 거예요. 이렇게 따로. 또 2개가 됐죠? 다른 것도 볼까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보면 여기 밑에 눈자리 보이죠? 이게 눈자리. 그리고 바로 위에 여기도 눈자리. 여기도 2개 있죠? 이것도 또 나눠. 이렇게 나눴죠? 그럼 이렇게 또 2개가 됐지. 자, 이렇게 됐고, 근데 이건 위에 쪽은 눈자리가 안 보이니까 그냥 심읍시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구근은 지금 6개를 나눴고 아까 본체 따로 총 7개가 된 거죠, 개체가. 이거 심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바로 이제 뿌리가 있으니까 흙에다가 바로 심으셔도 됩니다. 흙 놓고 구근이 처음 위치에 있던 그대로 이렇게 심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위쪽이었잖아요. 위쪽을 이렇게 지금 쪼갠 거니, 피자 쪼개듯이 쪼갠 거니까 이 눈자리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렇게 심어야 돼요. 이렇게 심어서 자, 흙 넣고 맨 끝에 머리 쪽은 살짝 보여주는 게 좋아요. 아예 흙에 다 넣지 마시고 머리만 살짝 내밀게. 눈자리가 튀어서 잎이 올라오는 게 바로 보이니까 이렇게 머리 쪽은 살짝 내밀어 주는 게 관찰하기에 좋죠. 물을 한번 줘볼게요. 자, 물을 주면은 이렇게 구근이 머리가 보이죠? 이렇게 쓰면 이제 관찰하기가 편해. 눈자리가 올라오는 게 나중에 보일 거예요. 한 이렇게 한 달 정도 있으면 이제 눈이 점점 올라오고 잎이 올라오는 게 보일 거예요. 간단하죠? 자, 여기 구근 자른 지 한 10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벌써 7개가 됐죠. 칼라디움 번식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칼라디움도 마찬가지로 집에서 seedling을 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 안스리움보다는 난이도가 좀 높아요. 그래서 집에서 하기에는 사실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고, 또 칼라디움 역시 이 하이브리드 다른 개체를 수정시켜서 또 새로운 개체를 만드는 재미가 있는 거니까, 일단 칼라디움 같은 경우는 왜 난이도가 좀 높냐면 이 안스리움처럼 꽃대가 계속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 중품 이상 키웠을 때 꽃대가 한두 개 올라오는데 그때 타이밍 잡기가 어려워. 암수가 번갈아 가면서 한 꽃대에 나오는데 하나 혼자 자가 수정은 거의 힘들고, 그래서 개체가 여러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 타이밍 잡기가 어려워요. 이 안스리움 같은 경우는 잎 하나당 꽃대가 계속 올라오니까 타이밍 잡기가 쉬워서 난이도가 낮은 거고, 이 칼라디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상 컸을 때 한 번 꽃대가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그 타이밍 잡기가 사실 쉽지가 않고, 그래서 개체 수가 많아야겠죠. 어느 정도 또 중품으로 키워야 되는데 이 집에서는 사실 이 공간에 제약이 있다 보니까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얼마든지 가능하다라는 거. 일단 칼라디움 같은 경우도 꽃대는 안스리움 꽃대하고 비슷한데 지금 이 상태가 꽃이 벌어졌죠. 이 벌어진 상태가 암꽃 단계예요. 이 암꽃 단계에 수정을 시키려면 이 껍질을 벗겨야 돼요. 껍질을 벗겨서 다른 꽃가루를 가져와서 이 암꽃에 비벼줘야겠죠. 이렇게 벌어지지 않은 단계는 아직 수정이 불가능한 단계고, 이 정도 벌어졌으면 이제 껍질을 까서 다른 꽃가루를 가져와서 이 암꽃에 발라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시간이 지나면 이 개체도 마찬가지로 암꽃에서 이제 수꽃으로 변하면서 이제 꽃가루가 나오겠죠. 근데 이 꽃가루가 나올 때는 이 암꽃의 수정 능력을 잃어요. 그래서 이 자가 수정이 안 되는 건데, 그래서 이 타이밍을 잡기가 쉽지 않고, 만약에 수정이 잘 됐다 싶으면 이게 지금 수정이 잘 돼서 꽃이 다 익어서 다 떨어졌죠. 칼라디움 같은 경우는 이 꽃이 다 익어서 떨어질 때 팡 터져요. 팡 터져가지고 주위에 지금 이게 다 익어서 터졌죠. 그래서 다른 화분에 막 들어가는데, 그래서 지금 방지하려고 천을 감싸놨죠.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는 이게 터지면 다른 화분에 막 들어가서 사실 제가 키우는 다른 화분들의 이 칼라디움들이 많이 올라와요. 제가 귀찮아서 수거를 안 하는데 천으로 감싸죠. 이렇게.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억만장자하고 이 선스푼 개체를 수정시킨 꽃이고, 이 꽃이 다 익어서 이거는 이제 수확을 해야겠죠. 이 수확을 해서 이 껍질을 벗기면 이 알 하나에 씨앗이 한 3개, 4개 정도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개체수가 엄청나게 늘어나겠죠, 이 seedling을 하게 되면. 그래도 이 칼라디움 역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집에서 한번 seedling을 도전해보는 것도 또 새로운 개체를 만드는 재미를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열매인데, 자, 보여드릴게요. 이게 포도로 치면 알맹이 하나예요. 이게 씨앗이 아니고 이거를 열면은 이 안에 씨앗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좁쌀보다 작은 씨앗이 한 7, 8개, 막 많으면 10개도 들어있고, 이게 씨앗이에요. 자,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개 들어있죠. 이거 하나를 심으면 싹이 하나 나는 거예요. 이거 하나 심으면 싹이 좁쌀보다 작죠. 이게 칼라디움 억만장자 하이브리드. 억만장자하고 다른 개체하고 수정시켜서 나온 씨앗이고, 이것도 제가 나눔을 해드릴 건데 택배로 보내드릴 수는 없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번 주에 주말에 이 스튜디오 방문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이거 한 개씩 나눠드릴게요. 이거 하나씩 나눠드리면 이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열면 한 10개 가까이 들어있어요, 씨앗이. 요거를 하나씩 제가 나눠드리겠습니다.